날씨가 추우니까 안 아프던 관절까지 아픈 것 같네.
관절이나 연골은 진짜 정말 미리미리 관리해야지 어, 아프다 싶을 때는 이미 늦은 거라고 하더라고요.
음, 맞아.
선배님도 관절 연골엔 콤프케어 드셔야겠는데요?
먹어야죠. <laughs> 골프케어 하루에 하나씩 먹으면서 내 관절은 내가 관리합니다.
저한테 레슨 받으시는 오십, 육십 대 분들도 많으시고 또 그런 프로님들도 많으시거든요. 그분들께 콤프케어 추천해야겠어요. 어, 이게 약사와 전문 연구개발팀이 함께 설계한 제품이라고 하니까 더 신뢰감도 가고 어, 전문적이라 좀 믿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자, 국내 유일 혈중 콤프 농도 개선을 인정받은 피토틱스의 관절연골엔 콤프케어 가자 추출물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
있습니다.
자, 후반도 화이팅!
화이팅입니다.
네, 갑시다.
해주세요.
네.
오, 살짝 우측.
아우, 뭐 딱 좋은 거리에, 좋은 자리에.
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 살짝 우측이죠. 샤.
다
저와 함께. <laughs> 오, 말뚝 바로 옆에.
같은 자리에.
네. <laughs>
우리가 치는 곳이 좋은 곳이야.
그렇죠.
어, 좋은 곳이야.
내가 가는 곳이 좋은 곳. <laughs> 왼쪽이 좋은 곳이죠.
왼쪽 가면 거기에 좋은 곳이고, 오른쪽 가면 오른쪽이 좋은 거고.
<laughs> 괜히 거기로 보내는 게 아닙니다.
어, 맞아. 이유가 있어.
<laughs>
거기서 이렇게 딱 공략하기가.
그렇죠.
응.
시야가 트이니까요.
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
돌아, 돌아, 돌아. 어우, 나이스. 오, 대박. <laughs> 나이스.
어, 나쁘지 않네.
<laughs> 오, 생각한 것보다 더 잘 돌았다.
와, 이건 핀발이다. 핀발이야.
셋.
오, nice.
감사합니다.
Nice, nice.
<laughs> 감사합니다.
이거 하나 또 넣겠는데?
아, 또 넣어보겠습니다.
아, 공약을 지키는 사람 처음 보는데?
<laughs>
어? 공약 지키겠다고 하더니.
오늘 그래도 열심히 하고 가야죠.
드르, 아우, 저건 뭐 완전히 버디 찬스다.
<laughs> 넣어보겠습니다. 들어가라. 들어가라.
아,
아, 대박.
좀 더 봤어야 되는구나. 집어넣으면 포언도.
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와, <laughs> 나이스 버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야, 야, 이거 아주 뭐,
예. 나이스 파. 예. 하나 남았다.
나이스 버디.
감사합니다.
오늘 한지민 왜 이러나?
하나 남았다.
와, 벌써 열홀에 네 개를 잡고 있어. 야, 진짜 저기 라인이, 응?
너무 애매했어요. 저 처음 퍼팅 보고 조금 수정했거든요.
어, 어, 살짝.
네, 조금 더 봐야겠다고.
그러니까 항상 내가 먼저 빠지면 그거를, <laughs> 어.
살짝 컨닝해서 제가 이게 살짝 조금만 더 틀고 제 모든 버디는 다
<laughs> 아유.
영광을 돌립니다.
<laughs> 영광을 이렇게 많이 받아도 되나? <laughs> 영광을 나눴어야 되겠는데. 자, 포언더를 치고 있는 한지민 프로. 이게 버디가 안 나올 때는 계속 안 나오는데,
<laughs> 한 번 나오면 계속 나오죠.
한번 나오면, 맞아.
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. 어, 왜 잘 맞았지? 페이드가 안 나고. 아, 다행이다.
어,
도로를, 도로를 탔구나.
그럴 것 같더라고.
다행이다, 다행이다. 샤! 내려올 것 같습니다. 아, 오, 나이스.
어,
이렇게 쳤어야 되는데.
확실하게 오른쪽으로.
기가 막히게 그 툭 소리가 나면 이게 공 치다 보면 이게 잔디 소리인지 나무 소리인지 그걸 알잖아.
네. 살았다. 네. 이제 <laughs> 맞아요. 나무는 약간 파박 이런 느낌이고.
어, 어. 아, 평소에는 옆 사람이 얘기하는 것도 잘 안 들리고, 아니 뭐, 뭐, 왜 내 말 안 들어?
<laughs>
어, 그래? 뭐 그랬는데 공 치러 와서는 이백 미터 있는 그 잔디 소리 살짝 나는 것도 이게 얼마나 집중하고 있다는 거야.
맞아요. 맞아요.
음.
끝까지 공 날아가는 순간까지 다 조용히 있다는 거잖아요.
그럼, 음.
우와, 엄청 많이 갔다.
<laughs> 오늘 한지민 날이다. 한지민 날이야.
예, 근데 저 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요?
어?
<laughs> 치기에는 어려울 것 같아요. 인드롭 하겠습니다.
어, 릴리스가 오늘 좋은 날이야. <laughs> 카트도로.
<laughs>
아, 가려면 여기 좀, 좀 더 가지. 어, 어.
그러니까요.
왜 어드레스가 너무 안 나오지 않아? 음, 약간 저 오른쪽 언덕 쪽으로 보고 치면.
네, 지금 감독님 열심히 걸어가시는 <laughs> 저기쯤을 보고.
음, 음. 어우, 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 최선이었다. 넘어가라.
넘어갔나?
아, 어떻게 자신 있게 투혼 쏜다 그랬는데.
넘어간 것 같은데? 지금? <laughs> 라인이 너무 안 좋았어.
<laughs> 어떡해요.
어, 요 정도 라인에서는 진짜 참 애매하거든.
이렇게 잡아줘요.
이렇게 돼 있어.
네.
이렇게 세워져 있으니까.
네.
어, 하마터면 더 세워졌으면 공이 눈앞에까지 올 뻔했어. 어?
<laughs> 쳤는데 이렇게.
어, 그러니까.
샷. 킥, 킥, 킥.
미끄러졌어.
나 배드. 너무 깎였나?
저 바운스가 어떻게 되느냐?
아, 나쁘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?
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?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가서 보자고.
아, 감사합니다.
아유, 괜찮네.
아, <laughs>
아주 버디 찬스야. <laughs> 오늘 뭐,
거리는 맞았네요.
어,
오, 양쪽에서 딱 거리는 맞은 느낌이에요.
그러게.
뭔가.
나는 확 미끄러졌어. 발이.
아, 오, 그래도 공 잘 살리셨는데요?
어. 자, 먼저 갑니다.
네. 보라, 뜨. 오, 생각보다 안 타는데?
라인이 반대였네.
셌다. 과감하게 쳤다.
아, 아, 됐어.
<laughs>
네.
알면서 잘 구르는 거. 나이스.
Thank you. 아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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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맞아, 맞아.
<laughs> 너무 과감했다.
사실 지금 정도 지나간 거가 난 제일 좋은 것 같아.
아, 지금 세기 정도가 딱.
나는. 난 제일 좋다고.
아, 정말요?
어, 저거보다 약하고 뭐 한 뭐 이십 센티미터 지나가고, 나는 이거는 딱 지나가서 한 일 미터나 일 점 오 미터 지나가서 딱 마무리하고.
의미가 없는 거네요. 아,
그러면 이제 일 점 오 미터가 굉장히 강해지기 시작하면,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뭐, 음, 겁이 없어지고 딱 치고 하면 딱 마무리하고, 딱 치고 딱 마무리하고.
그쵸. 아, 그쵸. 더 겁이 없어지니까 그런 겁낼 게 없는 거잖아요.
아유, 겁, 겁내는 사람이 지는 거니까.
그쵸?
어.
절대 쫄지 말고.
아, 겁내는 사람은 무조건 져요. Good shot.
감사합니다. 많이 가라. 너무 조금 갔다. <laughs> 몇 미터 남아요, 언니? 오. 어, 어.
<laughs>
타법을 바꾸셨는데.
아, 탑, 이 타법으로 바꿨어. 오늘 타법을 스물세 번째 바꾼다.
<laughs>
<laughs> 스물세 번째 바꿔.
어, 세 번째면. 어, 많이 안 바꾸셨는데요?
마, 많이 안 바꿨어. 평소에는 뭐 칠십 번 정도 바꾸고, <laughs> 퍼터도 이렇게 쳤다가 이렇게 쳤다가 이렇게 쳤다가 이렇게 밀었다가.
<laughs> 이렇게 쳤다가.
어우야. <laughs> 맞바람이다 보니까 여기 카트라 들어갈게요.
아, 봐. 네! 벙커다, 이거. 어?
어, 괜찮아, 괜찮아.
아, <laughs> 너무 길어.
괜찮아, 괜찮아.
샷! 와, 잘 치셨다.
돌아! 거기서 돌아!
와, 나이스!
내려와!
잘 갔을 것 같은데요?
어. 야, 이백 미터.
와, 진짜 어려운데, 여기.
이백 미터 맞바람인데,
와, 대박. 오, 진짜요?
어? 들어갈 뻔 했다고?
나이스. 아,
왼쪽, 왼쪽 보고 타법을 스물네 번째 바꾸는, 아, 스물네 번째 바꾸는 타법으로, 스물세 번째인가?
네 번째. <laughs>
저게.
어느 멋진 그림은 다 가져가시는데요. 벙커샷도 그렇고.
아니야, 무슨 얘기하는 거야? 멋진 그림을 가져내. 지금 멋진 그림을 벌써 버디 네 방을 쳤는데,
아유, 아유, 아닙니다. 우와.
딱 나에서, 아, 그렇지.
우와, 대박.
야,
이백 미터요, 이백 미터.
이백 미터 맞바람을 딱 붙였네.
네, 이백 미터의 맞바람 저, 저 지금 이백이십 봤거든요.
어, 맞바람이 엄청 세서.
네.
아, 대단하지 않습니까?
진짜요. 와, 이 어려운 홀을.
그럼, 어,
셋,
어,
셋.
스핀, 와, nice.
세죠? 괜찮나요? <laughs>
Nice, nice.
다행이다.
끝에서 스핀이 딱 먹네.
아, 다행이다. 아, 이 홀 너무 어려워요. 이 홀 핸디캡 일 번이죠. 진짜 이 홀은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쉽지 않아.
아, 약간 밀렸다, 밀렸어.
와, 어떻게 하나도 안 먹지?
밀렸어.
하, 아쉽지만.
밀렸어. 난, 난 저쪽일 거라고 생각했는데,
어? 오른, 왼쪽 아니었나요?
어, 나는 여기서 보는데,
저는 이쪽인 줄 알았는데? 근데 똑바로 가긴 했거든요.
저기서는 그, 그, 저기서는 그런 거 모르겠네. 이게.
그러면 S였나? 와,
오.
나이스 버디! 와, 핸디캡 일 번 홀에서 진짜 대박.
<laughs> 아, 또,
와.
또 핸디캡 원에서 또 잡으면 또 기분이 좋아.
그러니까요.
음, 핸디캡 원은 사-, 살짝 도전, 아, 도전하라 이런 느낌을 주거든.
그쵸. 그러니까 남들은 어렵게 플레이할 때 가장 쉬운 플레이를 할 수 있었던 거잖아요.
그, 어. 아, 그러면, 아, 도전하라 그래서, 오케이.
아, 진짜 대단하시다.
아유, 야, 아주 큰일 날 뻔했네.
<laughs>
이거 버디 못 잡고 가는 줄 알았어. 와, 그래도,
어, 이제 버디 트였으니까 쭉쭉 나오시겠다.
아, 이제는 이제 뭐, 이렇게 줘야 되겠어.
샤! 어, 스물다섯 번째 스윙 좋은 것 같습니다.
어, 이렇게 가야 되겠어. 아, 스물다섯 번째 바꿨어.
<laughs> 으쌰! <laughs>
에. Good shot!
감사합니다.
Nice shot! 아, 페이드 정말 예쁘게 걸렸다.
그러니까요.
아,
아까부터 페이드가 안 나서 얼마나 당황했는지.
어.
<laughs> 오,
아, 이렇게, 치-,
오,
아, 이렇게 치-, 우측 보고 쳐야지.
어, 못 발견했습니다.
이렇게 칠 거면 우측 보고 쳐.
어디로 갔지?
어, 붙었어, 이거.
가야 돼.
붙었어. 와!
감사합니다. <laughs> 어우, 컨트롤이 오늘 저를 살리네요.
어. 끝에 살짝 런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.
네. 조금 두껍게 들어가서.
음. 아, 살짝 굴렀구나.
어우, 많이 굴렀네요.
어, 그니까. 넣어볼게요.
네. 와, 진짜 들어갈 것 같아. 나이스.
넣어볼게요.
나이스! 와!
넣어볼게요. 넣어볼게요. 넣어볼게요.
대박! 우와! 와, 나이스 버디!
네, 넣어볼게요.
와.
네, 넣는다고 해.
아, 나이스 버디! 와, 대박.
봤죠? 네. 좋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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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아, 아깝다.
와.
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이.
와, 진짜 멋있게 치셨다. 와. <laughs> 말도 안 돼. 아, 나이스 버디. 와, 너무 하고 넣으신 분 처음 봤어요, 저.
<laughs>
<laughs> 진짜.
샷. 와, 완전.
어우, 뭐야.
오! 오, 바람 있나? 핀발이었는데? <laughs>
<laughs> 아, 이거 핀발이다.
힘만. <laughs> 감사합니다.
오, 버디 찬스. 야, 지금 이 미터, 이 미터.
감사합니다. 어, 근데 여운이 가시질 않아요.
응?
<laughs> 뭔가 저것도 넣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
아야. <laughs> 오늘 참 재밌잖아. 또 이렇게 해서 딱 치고.
네. 네. 와, 이번 영상은 전후반 둘 다 아주 포텐이 빡빡하시네.
<laughs>
<laughs> 진짜.
그러니까 진짜 우리가 그러면 지금 현재 네 개, 다섯, 여섯 개 했네.
와. 네.
그지?
네.
네 개하고 내가 두 개 했으니까.
네.
와, 네 개 남았네.
이제 네 개 남았어요. 연속 버디에 따닥 해주셔가지고 아까 전에 그 말씀 해주셨잖아요.
응, 응.
후반에 몰아치셨다고. 어, 완전 와닿았어요 지금.
어, 어, 어.
하, 이거구나.
어, 후반에 이제 딱, 아, 안 되겠다 싶으면 막, 뭐, 어.
마마마마마.
<laughs>
이거구나.
자, 넣어볼게요.
하. 어, 이제 약간 기, 기대돼요. 고! 고! 힘! 와!
야, 그대로 갔으면, 아,
들어가는 거였어요. 진짜.
아, 약하다.
약한가요? 아! 느낌 왔는데.
아, 나이스 파.
갑니다. 나이스! 버디 버디 하셔서 살짝 기죽었나 봐요, 제가.
<laughs>